단순히 중국을 기술 개발이나 또는 소프트웨어 개발이나 뭐 반도체, 뭐 기타 등등 AI 이런 모든 전략에서 배제하고는 이제는 꿈도 못 꾸고요. 늦추게 하는 전략마저도 과연 합리적인 전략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중국의 전력 중심화를 비롯한 이런 기본 인프라 하는 세계가 깜짝 놀랄 만한 수준이고 미래를 내다본 선경지명과 같은 전략적 판단이었다는 점에서 이게 우연이었을까? 아니면 앞으로 AI 시대가 오고 그렇게 되면 전력 사용이 늘어나는 시대를 미리 대비했을까? 이런 질문들을 받게 되면 중국 정부는 당연히 후자를 이야기하겠죠. 몇 가지 조금 더 제가 짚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볼까요? 중국이 가지고 있는 장점. 왜 이 장점을 우리가 이야기해야 되냐면, 어쨌든 간에 중국에 대해서 경쟁을 하고 중국과의 어떤 약점을 찾아내려고 하고 또 중국의 강점을 배우려고 한다면 유망산업, 인프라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산업 전반 체계에 갖춰져 있는 기반을 어느 정도 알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그거를 이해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중국에 대해서는 새로운 중국 모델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고민을 해야 될 그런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을 공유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중국 그러면 공산주의 나쁘다, 한국 민주주의 좋다, 미국 민주주의 좋다, 이게 아니고요. 유치원생도 요즘은 그렇게 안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국과 중국의 모든 어떤 체제적인 내용들을 비교해 놓고 각각의 모델 가운데서 과연 어느 모델이 어느 모델에 대해서 장점을 가지고 있고 단점은 무엇이고 궁극적으로 21세기 후기 문명 사회에 변화하는 지금 시대사적 문명 전환기에 과연 누가 헤지모니를 가질 것인가의 문제를 놓고 봤을 때 또 우리가 그 이기는 쪽에 힘을 보태는 것이 국가의 이해관계에 저는 타당하다고 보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좀 더 냉정하게 보면 미국과 중국의 모델을 잘 비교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저는 미국은 어느 정도 이해를 한다는 가정하에서 일단 중국 모델을 한번 여러분에게 몇 가지 요약해서 전달해 보는 그런 유튜브 시간을 제가 마련을 했습니다. 지금 독일 안에 뉘르부르크링이라고 하는 이 서킷이 있습니다. 이번에 저도 달라스에 가서 헬기를 타고 봤는데 나스카라고 해서 왜 자동차 경주하는 그런 서킷이 있지 않습니까? 서킷이라고 하는 것은 회로이기도 하고 자동차 경주가 이렇게 돌아서 몇 바퀴를 도는 서킷, 말 그대로 서킷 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독일의 전설적인 뉘르부르크링이라고 하는 그 서킷의 길이가 전체 13마일 되는 코스라고 합니다. 13마일은 13 곱하기 1.6 하시면 대략의 그 킬로미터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한 20km 정도가 넘는 그런 정도의 코스에 많은 차량들이 이제 그 트랙을 다니면서 실험을 하고 그렇게 하겠죠. 거기에서 가장 성적을 낸 차량들이 어떤 차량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겠습니까? 뭐 주행이도 그렇고 미끄러짐도 그렇고 자동차의 주행의 어떤 안락감도 그렇고 안전도 뭐 모든 기준이란 기준은 다 만들어 놓고 그 서킷을 돌게 한 다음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봤을 때 한 21km를 돌게 했을 때 어느 나라 차량 성량이 제일 좋게 나온다고 생각하십니까? BMW, 포르쉐, 메르세데스 벤츠 아니면 이탈리아 자동차, 일본 도요타 자동차, 한국 현대기아차? 아닙니다. 결과는 제 질문에서 예상을 하셨다시피 샤오미가 만든 자동차입니다. 샤오미가 그러면 어떤 회사인가 라고 말씀을 좀 드려야 되는데, 이 회사는 저가형 스마트폰과 가전제품으로 잘 알려져 있는 회사입니다. 뭐 잘 아시잖아요. 하지만 샤오미가 만든 전기차는 첫 차를 출시한 지 1년도 되지 않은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그린헬을 주행한 차량, 전기차든 내연차든 세 번째로 빠른 기록을 세운 차가 되었습니다. 이같이 샤오미의 트랙 성공은 중국 전력의 중심, 청정에너지 패권 부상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내용이기도 할 겁니다. 2024년에 전 세계 전기차의 4분의 3을 생산했고 글로벌 전기자동차 수출의 40%를 차지하고 있는 나라가 바로 중국입니다. 태양광 공급망을 장악하고 있고 배터리 생산도 세계 최고 수준이고 수소에너지를 생산하는 전해조의 약 60%를 지금 중국이 생산하고 있습니다. 환경 파괴나 이런 거, 인간의 어떤 그 생체 리듬에 대한 산업재해 이런 거는 고민하지 않으니까 비인권적인 국가다, 경제다 막 공격은 해도 결국은 희토류 딱 닫아버리니까 할 말이 없잖아요. 그리고 배터리 생산되는 여러 가지 전해질 문제, 방금 수소에너지를 하는 전해조, electrolyzer라고 하는 이런 물질들을 전 세계에서 60% 이상 점유하고 있다는 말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겁니다. 이것이 이제 중국 모델 중에서 알게 모르게 강해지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죠. 뭐냐, 처음에는 다들 양으로만 생각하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이 양이 질로 변하더라는 겁니다. 옛날에 혼다 회장이 그런 말을 했어요. 우리도 한번 자동차를 만들어 보는 게 어때? 그러니까 임원들이 아유 회장님, 이 혼다 오토바이만 해도 충분합니다. 이 자동차는요 들어가는 부품도 10,000개 이상이고요, 우리 회사로서는 상당한 도전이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경영의 신 혼다 신조가 무슨 말이냐, 오토바이 두 대 놓고 그 위에 철판 깔면 그게 자동차지 않느냐. 그래서 2년 만에 혼다가 자동차를 제작해서 프랑스 그랑프리에서 우승을 하게 된 역사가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알려진 내용이기도 하지만 그런 내용들을 접하다 보면 단순히 중국을 기술 개발이나 또는 소프트웨어 개발이나 뭐 반도체, 뭐 기타 등등 AI 이런 모든 전략에서 배제하고는 이제는 꿈도 못 꾸고요. 늦추게 하는 전략마저도 과연 합리적인 전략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봐야 될 것 같아요. 대한민국이 97년 외환위기를 겪었을 때 중국 덕분에 그 위기를 극복하는 데 많은 도움을 받았다는 점을 인정해야 될 것 같고, 78년 개방 이후에 불과 19년 지난 시점이거든요. 그 시점 이후에 과거에 서울역 앞에 그 많던 보부상들, 그 보따리 판을 이렇게 펼치고 무좀약 팔고 호랑이 약 팔고 하던 그 중국 상인들의 모습이 지금은 어떤 모습으로 바뀌어 있는지 여러분들께서 한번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중국을 무조건 개발을 늦추게 하고 제재를 하고 뭐 HB200 반도체 GPU는 보내지를 않고 이런 식으로 규제를 하는 것이 과연 중국의 성장세를 꺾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가? 라는 질문을 받게 되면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중국 정부를 비난할 때 특정 산업에 보조금 주고 기반 설비, 즉 혁신과 효율을 생산 가능케 하는 물리적 시스템, 그리고 인력 역량에 중국이 얼마나 스스로가 투자를 했는지도 우리가 한번 자료를 만들어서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는 중국 모델을 평가할 때 디지털 네트워크를 가볍게 평가할 수는 또 없을 것 같습니다. 초기 인터넷 시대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이 권위적 정권을 약화시키는 도구가 될 것으로 믿었지만 과연 권위적 정권을 약화시키는 도구가 됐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의 트루스 소셜에 나오는 메시지 한 줄로 관세 100% 11월 1일부터 때리겠다라는 이 한 줄로 주가가 출렁이는 것을 볼 때 그렇게 되었는가라고 질문을 받으시면 그런 거 아닌 것 같다라고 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사용하는 인터넷을 국내 중심으로 연결하면서 외부 정보 접근을 완전히 차단하고 있는 정부가 여론도 감시하고 관리할 수 있는, 그리고 대중통제 사용하면서 이런 측면이 산업에도 커다란 하나의 역량 강화에 이점을 주고 있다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인권이라는 것의 아이러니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다는 점을 미국 전문가들이 바라볼 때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우리나라에 대해서는 평가를 하겠죠. 미국이 도와줘서 이런저런 지원을 해줘서 민주주의를 지킨 나라가 됐고, <laughs> 근데 자유민주주의를 지키지 않은 옆에 있는 14억의 인구 대국의 중국이 어떻게 말 한마디로 14억의 인구가 시진핑 주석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모두가 다 따라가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이느냐. 물론 부를 가진 자본가 계급들이 이미 해외로 많이 빠져나가려고 그러고 있고 그들도 정경유착을 통해서 부정부패를 일삼기도 하겠지만, 어쨌든 우리와 다른 모습을 보일 때 미국이 과연 우리가 1978년 문을 열라고 해서 시장 개방을 했고 2001년도 WTO 가입하게 해서 돈을 많이 벌게 했고 그래서 우리가 중국에도 자유민주주의를 심었다, 이렇게 주장하면 중국 국민들이 미국 쎄쎄 할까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핵심 인프라, 전력망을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죠. 지난 25년 동안 중국은 전력 설비 건설의 세계를 선도해 왔습니다. 영국 전체 전력 수요에 버금가는 양을 매년 추가해 왔습니다. 영국 전체에 수요되는 에너지 소요량을 매년 중국 정부는 추가해 왔다, 이 말씀입니다. 현재 중국은 지금 미국과 유럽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전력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초고압 송전망, 배터리 저장 시스템 등에도 대규모 투자를 해왔고요. 이처럼 풍부한 전력 공급으로 고속철도, 전기차 등 전력 의존형 운송 시스템의 급성장도 가능케 해왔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세계 전체 에너지 사용량 중 전기차가 사용하는 비중이 약 21%입니다. 미국은 22% 수준이고요. 중국은 거의 30% 수준입니다. 더군다나 이 비중은 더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연간 증가율은 약 6% 수준이고 세계 평균 2.6에 비해서 무려 2.5배 정도 되고요. 미국의 0.6%에 비해서는 거의 10배 이상 수준의 성장 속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력 중심화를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얼떨결에 우리 공산당이 잘했구나 라고 보는 것이 맞겠습니까? 아니면 치밀한 전략을 배경으로 해서 앞으로 10년, 20년 뒤에는 전력 사용량이 급격히 늘어날 가능성이 존재하니 중국 전체의 전력 인프라 그리고 상수 인프라를 강화하는 것이 국가 차원에서, 중국 공산당 차원에서 해야 될 일이다라고 판단해서 밀어붙여서 오늘날의 이런 기본 인프라를 마련했을까요? 저는 후자라고 느껴집니다. 그러다 이제 세계가 전기차 이야기가 나오고 청정에너지 이야기가 나오고 다양한 AI 산업 이야기가 나오고 이제 향후에는 양자 컴퓨터 이야기가 나올 거거든요. 제가 25일 날 여러분들에게 양자 컴퓨팅, 양자 물리학에 대한 어느 정도 설명을 해드리려고 오프라인 강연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 또 여러분들 중에서는 경제학 박사면 박사지 뭐 물리학까지 그렇게 이야기를 하려고 하느냐, 그렇습니다. 저는 물리학 잘 모르고요. 그렇지만 상당히 재밌어서 여러 가지 참고 문헌을 많이 읽다 보면 양자 컴퓨터를 제가 많은 분들에게 강조한 게 한 6, 7년 전부터라고 여러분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10년 정도도 더 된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10년 전부터 제가 양자 컴퓨터 이야기를 했다 그러면 안 믿으실 거니까 한 6, 7년 전부터 제가 많은 분들에게 비트코인 설명을 하면서 양자 컴퓨팅이 나오면 비트코인의 세계는 사라진다. 그 당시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이 매우 부정적이었을 때 그런 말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의 전력 중심화를 비롯한 이런 기본 인프라 하는 세계가 깜짝 놀랄 만한 수준이고 미래를 내다본 선경지명과 같은 전략적 판단이었다는 점에서 이게 우연이었을까? 아니면 앞으로 AI 시대가 오고 그렇게 되면 전력 사용이 늘어나는 시대를 미리 대비했을까? 이런 질문들을 받게 되면 중국 정부는 당연히 후자를 이야기하겠죠. 우리는 알고 있었어. 그렇지만 알고 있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중국 전역의 어떤 인민들의 생활의 평준화를 노리다 보니까 투자하게 된 그런 분야가 마침내 AI 시대에 맞아떨어지게 되면서 상당한 성공을 거두었다라고 이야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무엇을 꼽으시겠습니까? 역시 경제 발전과 기업 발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그렇죠, 인력입니다. 인재 양성입니다. 약 7천만 명의 노동자들, 산업 노동력이 중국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은 엄청난 인프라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드론이라든지 그리고 전기차 배터리 부분을 생산하는 첨단 공정으로 옮겨갈 수가 있겠죠. 중국 노동자의 어떤 공정에 관한 지식, 그리고 중국 정부 당국, 공산당 당국의 투자, 이런 것들이 잘 어울려져서 상당한 중국의 기본 자산으로서의 자리를 굳힌 것 같습니다. 7천만 명, 전문 인력이 있다고 한번 여러분 가정해 보시고, 젠슨 황, 구글이라든지 엔비디아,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첨단 산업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인력 중에서 인도 중국 인력이 어느 정도 비중이 되고 있는가를 보신다면 그야말로 인력도 중국에서는 중요한 모델의 하나가 되지 않는가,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정리를 해드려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중국 기업가들의 기업가 정신인데요. 종종 미국 전문가들에서 과소평가가 됩니다. 피터 드러커와 같은 위대한 미국의 교수분들이 교육을 하면서 많은 전문가들이 나오고 또 그 밑에서 공부한 많은 전문 경영인들이 나와서 세계 경제를 지배하는 그런 글로벌 패권을 가질 수 있는 배경이 되었다라고 평가는 하겠지만, 과연 중국의 그런 기업가 정신을 양성하는 또는 기업가 정신이 역사적 전통적으로 존재해왔는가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우리나라의 개성 송상을 이야기하듯이 중국에는 휘주의 휘상, 그리고 북경에 있는 진상, 그 양자를 잇는 운하가 있었고요. 그 휘상과 진상은 정관계를 연결하는, 지금 우리가 말하는 정관계가 서로 결혼시키는 그런 관시 제도와 같은 네트워크 제도와 같은 관시 제도가 존재했다는 점을 놓고 봤을 때 중국 기업인들도 상당한 야망은 있었다. 이것을 과소평가하면 안 된다. 저도 중국을 여행하면서 본 느낌은 큰 거상들의 집을, 저택을 가보시면 그 거상이 주장하던 가훈이 이렇게 현판에 쓰여서 붙어 있는 걸 봤습니다. 그 하나하나를 읽어보시면 경영 철학입니다. 간단하게 하나를 예를 들면 우리나라 경주 최부자 이야기처럼 너의 이웃들을 항상 돌보는 것이 가정의 번영을 의미한다. 이런 내용들이 가훈처럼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거는 뒤집어서 말하면 경영 철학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덕과 베품, 이것이 결국 중국 거상들의 한 덕목이 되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드린 말씀을 한번 곱씹어 보면 우리가 너무 중국을 과소평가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이라도 반드시 학습이나 또는 연구를 통해서 바로잡아야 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물론 중국이 모든 게 다 퍼펙트하다는 말씀은 절대 아니거든요. 중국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우리가 연구하고 전략적으로 벤치마킹해야 될 시점이 지금 시점이다라는 점을, 왜 대한민국이 새로운 도약을 해야 될 그런 시점이 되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이번 한미 무역 협상 과정에서 이렇게 놓고 보면 협상의 전략이라든지 전술 부분이 너무나 빈약하다고 할까요? 한 발자국 더 이상은 내다보지 못하는 협상 전략을 가져가는 것을 놓고 볼 때 아직까지도 우리는 작용과 반작용, 부와 권력의 어떤 패권, 그리고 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제도에 있어서의 유기적인 결합, 생태계 형성의 모습, 이런 것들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국을 떠나면서 갑자기 중국 이야기를 이렇게 오래 하게 된 이유는 다름이 아니고 워싱턴도 중국의 기술이나 제조 부분 발전을 수수방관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수수방관하지 않는 과정 속에서 누구에게 떨어질까, 여러분께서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그거는 이웃에 있는 대한민국이나 일본을 향해서 갈 것인데, 일본은 둘째치고 우리나라에게 이런 비탄이 떨어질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미국과 중국과의 경쟁 관계 속에서, 예를 들면 최근에 관세 협상, 100% 때리겠다, 뚜루 차단하겠다. 이런 극한적인 대립과 레토릭, 수사가 나올 때 우리는 어떤 방향으로서 대응을 해야 될까? 미국이 중국의 기술 발전을 억제하고 제약하는 전략은 통하지 않을 것이라는 걸 알면서도 순간적으로 선택하지 않을 수밖에 없다는 점도 인정을 해야 되지만, 궁극적으로 미국은 또 우리도 에너지, 정보, 운송 인프라 등 다양한 기반 시스템에 장기적인 투자를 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야지만 결국 AI라든지 양자 컴퓨터와 같은 산업 기반, 21세기 후기 산업의 기반을, 역량을, 인재를 강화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미국을 떠나기 전에 여러분들께 중국 모델을 제 나름대로 생각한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유튜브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고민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는 늘 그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아침 학습 시간에서는 주요 언론이나 또는 학술지에서 나온 내용 중에서 이거는 좀 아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내용, 심화학습 시간에는 아침 학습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좀 불충분할 것 같아, 좀 더 깊이 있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 구체적으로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시간들이 있거든요. 월간 강연이 되면 강연장에 초대를 해서 지식보다는 지혜를 갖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 공부라는 것 지름길이 없잖아요. 그리고 투자라는 것은 목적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돈을 불리기 위해서 투자를 하죠. 그러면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까? 그 다음에 왜 해야 될까? 여러분께서 한번 스스로 고민을 해보시고 질문 한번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불확실성의 시대에는 답을 구하기 힘들거든요. 여러분들이 함께 저와 공부하신다면 여러분께서 지혜를 갖고 답을 얻는데 충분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됩니다. 누구나 부담 없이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도록 하루 1,000원 가격으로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만 지금 시작하셔도 늦지 않았다는 말씀드리고, 특히 지금과 같은 불확실성 시대에 저와 함께 경제학교에서 공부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경제학교에 등록하시고 참석하셔서 많은 지혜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